자, 가보죠. 슈. 차하, 난쟁이 똥자루 자루예요. 오늘은 자루와 함께 타워 오브 헬 이지 지름길을 좀 알아보려고 합니다. 우선 이렇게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여기서도 그냥 이렇게 밟고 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지름길을 이용해주면 좋고요. 그리고 여기서도 이쪽으로 바로 이렇게 가주는 게 좋아요. 여기서도 여기로. 인코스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타워 오브 헬 이지. 이런 식으로 인코스 해주고요. 여기서도 이쪽으로 바로 대각선 점프. 이게 좀 피가 달더라도 괜찮아요. 어차피 위에 올라가면은 피가 다 차거든요. 이 구간에서는 이렇게 해가지고 옆으로 바꿔서 이런 식으로 걸어가더라고요. 그리고 또 이쪽으로 올라가면 이쪽에서도 이렇게 대각선으로 빠르게 빠르게 너무 정직하게 다니지 않아도 돼요. 근데 이렇게 갈 때도 가서 점프할 수는 있지만 우리는 오는 걸 기다렸다가 쭉쭉쭉 걸어가서 점프. 여기도 이렇게 하면은 따라잡을 수는 있어요. 근데 너무 멀리 갔을 때는 못 잡는다는 거. 여기서도 이쪽으로 바로 가능합니다. 근데 무서우시다면 한 번쯤은 건너뛰는 것도 괜찮아요. <laughs> 근데 우리가 이걸 지금 하는 이유가 뭐야? 빠르게 빠르게 타워 오브 헬 이지로 올라서 자루와 꿀밤이를 이기기 위해 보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웬만하면은 연습을 하는 게 좋겠죠? 네, 이제 이쪽으로 가지고요. 여기서도 바로 이렇게 대각선으로 직선으로 걸어가다간 뒤에 사람한테 따라잡혀요. 여기도 이렇게 대각선. 여기서도 대각선. 근데 여기서 빨리 올라가는 방법이 있는데 자루는 그거 못해요. 여기서도 대각선. 여기서도 이렇게 옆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걸어가면 되는데 자루는 이게 좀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실전에는 안 사용하는 편입니다. 이렇게 올라가지고요. 대각선. 이쪽으로 쭉 가주면 여기서도 대각선. 제일 중요한 건 인코스 대각선이겠죠? <laughs> 지금 계속 얘기하는 거 보면. 여기서도 여기 대각선으로 바로 점프가 가능해요. 여기서도 이렇게. 여기서도 이렇게. 여기서도 이렇게. 이쪽은 잘 안 보여요. 그래서 웬만하면 그냥 원래 발판대로 밟고 가는 게 좋고요. 괜히 저거 인코스 돌겠다고 안 보이는데도 점프했다가 떨어질 확률이 더 높거든요. 나중에 연습할 때면 모를까 조심하시고, 여기서도 이쪽으로 이렇게 바로 뒤로 돌아서 끝까지 올라가지 않고 여기서 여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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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또 대각선. 근데 이거 조금 위험하긴 해요. 그래서 자루는 실전에서는 잘 사용하지 않는 편입니다. 그리고 오르막길은 항상 점프를 해주는 게 좋아요. 오르막길은 점프를 하면 더 빨리 올라갈 수 있어. 여기서는 이렇게 측면을 타주고요. 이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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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으로 여기까지 와서 점프. 여기서도 대각선. 이런 식으로 짠, 짠. 여기 올라와주고, 그리고 여기 발판도 여기를 밟고 이 아래로 내려가는 게 아니라 이쪽으로, 여기로 가서 여기로 가는 게 아니라 이쪽으로 이렇게 이동해 주시면 더 쉽게 갈 수 있고요. 그리고 황금동상이 있다면 이쪽으로 이렇게 점프 점프해서 그냥 바로바로 여기서도 그냥 이쪽으로 쭉쭉쭉쭉 지나가주면 되지만, 우리가 만약에 황금동상이 없는 편이라고 하면은 그냥 옆으로 돌아서 돌아서 오는 게 좋겠죠? 왜냐면은 이제 조금 있으면은 좀 피 쓰는 구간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피를 좀 아껴둬야 돼요. 피를 너무 많이 썼다간 죽을 수도 있다는 거. 여기서도 이렇게 쭉쭉쭉 빨리 가가지고 점프. 여기서도 여기 쭉 가면은 여기 옆에 보면 짠, 이런 공간이 있어요. 이거는 몰랐었어요. 몰랐는데 우리 빗자루분이 알려주셨어요. 여기서 이쪽으로 회오리 점프를 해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회오리 점프를 한 다음에, 그리고 이걸 여기로 한 번에 갈 수가 있거든요. 이게 오는 타이밍에 맞춰서 지금 맞춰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와주면 저렇게 넘어갈 수 있습니다. 여기를 하면은 굉장히 빨라요. 이거 도는 걸 기다리지 않아도 되고 이쪽으로 돌아가는 걸 기다리지 않아도 돼서 엄청 중요한 지름길. 여기는 꾹꾹 연습해야 된다는 별표, 별표, 돼지꼬리 땡땡! 알았죠? <laughs> 그리고 이제 이쪽으로 가주시면 됩니다. 자, 벨 찍고 이제 다음 버스가 오기를 기다려야겠네요. 온다, 온다. 버스 온다. 버스를 점프해서 미리 타주고, 이제 여기서는 이십이 점 오 초 열심히 인내심을 갖고 기다려주면 됩니다. 뱅글뱅글뱅글 뱅글뱅글뱅글 돌고 돌고 돌아서 여기서도 끝까지 기다리지 않고 뛸 준비를 미리 해요. 자, 뛸 준비를 미리 했다가 점프! 이렇게 점프해주고, 이런데 넘어갈 때 그냥 몇 발자국 걸어가지 마시고 이렇게 점프로 해가지고 한 번만 닿게 해주세요. 그리고 여기도 너무 이쪽 구석으로 올라가면은 머리가 부딪혀가지고 안 올라가질 때가 있더라고요. 지금은 잘 올라와졌지만.
그거 조심하시고. 그리고 여기서도, 여기서, 여기서 바로 이렇게 가더라고. 나 이거 깜짝 놀랐어. 고수야, 진정한 고수들이었어. 여기까지 올라가는 게 아니라 여기 중간쯤에서 여기 이렇게 올라와 주는 거. 요것도 굉장히 중요한 지름길 중 하나라고 생각해요. 요거는, 요것도 꼭 해야 되는 지름길 중 하나? 슝, 슝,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렇게 계속 올라가다 주면 이제 제일 중요한 부분이 나옵니다. 이것도 꼭 연습해야 돼요. 지금 가는 부분. 우선 여기 빨간 색깔 이제 나오죠? 이 부분이 보통 사람들이라면 다 여기 밟고, 여기 밟고, 여기 밟고, 여기 밟고, 여기 밟고 이런 식으로 이 작은 발판들을 다 밟고 지나가요. 근데 그게 아니라 여기, 여기까지는 밟고 넘어오고 너무 먼 것 같아서 여기서부터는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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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이런 식으로 좀 아슬아슬하지만 여기도 넘어올 수 있어요, 다. 여기 중간에 밟고 오면은 이렇게 한 번에 점프해서 가는 사람한테 따라잡힐 거야. 그리고 이쪽 구간, 이쪽 구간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기가 원래 우리가 꼭 피를 깎으면서 가야 하는 그런 구간이잖아요. 그래서 이게 동상이 없으면 한 세 번 넘어가고 쉬어야 되고 또 한 세 번 넘어가고 쉬어야 되고 피를 채워야 되는 그런 일이 발생합니다. 근데 요거를 피를 채우지 않고도 기다리지 않고도 넘어갈 수 있는 방법! 바로 여기에 이 라인이 있습니다. 이 라인. 이렇게 색깔이 겹치는 라인, 다른 블럭끼리 겹치는 라인은 월 홉이라는 기술이 가능해요. 월 홉이라는 기술이 가능해서 저기로 넘어갈 때 월 홉을 써서 넘어가면 아! <laughs> 다시 왔습니다, 여러분들. 여기서 월 홉은 항상 shift lock을 켜주는 게 굉장히 중요, 중요하고요. 그리고 앞으로 가는 방향키와 오른쪽으로 가는 방향키, 그리고 점프키. 이거는 필수입니다. 계속 꼭 누르고 있어줘야 되는 것 중에 하나예요. 그리고 거기에 맞춰서 화면을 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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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튕겨줄 준비가 되었다면 월 홉 할 준비가 끝난 거예요. 자, 가보죠. 슈! 이런 식으로 넘어오면 피가 안 달고 여기까지 올 수 있어요. 그렇다면 여기는 피가 달든 말든 한 번에 지나갈 수 있겠죠? 한 번에 지나갈 수 있다는 거 굉장히 중요한 장소입니다. 저기가. 여기 엄청 중요한 곳. 별표 다섯 개! 다섯 개 돼지꼬리 땡땡! 굉장히 중요한 곳이고요.
다른 곳은 몰라도 저기는 진짜 꼭 해줘야 돼. 연습 꼭 해주세요. 지금까지 타워 오브 헬 이지 지름길에 대해 한번 알아봤는데요. 사실 한 가지 설명드리지 않은 지름길이 있긴 해요. 근데 그거는 상상상상 상급자 코스의 지름길이기도 하고, 거기서 만약 성공을 한다면은 정말 꿀인 지점까지 한 번에 갈 수 있지만, 실패를 한다면 이 바닥까지 떨어지는 그런 불상사가 일어나는 굉장히 굉장히 리스크가 큰 지름길, 너무 위험한 지름길이에요. 타워에 다 올라가서 사용하는 지름길이다 보니까 웬만하면 안 쓰는 게 좋겠더라고요. 그래서 그 지름길은 생략을 했고요. 물론 자루가 못하는 것도 있어. <laughs> 그래서 그 지름길은 생략을 했고, 만약에 정말, 어, 꼭 사용해야 한다는 지름길이라면 그 원통 돌아가는 그 지름길, 버스 기다리는 지름길, 거기 회오리 점프해야 되는 거 있죠? 거기는 진짜 꼭 쓰셨으면 좋겠고요. 꼭 쓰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하나 더 빨간색 구간에서 쓰는 그 월 홉으로 넘어가는 그 지름길, 그 지름길도 꼭 쓰셨으면 좋겠어요. 그 두 개만 있어도 진짜 웬만하면 일 등을 할 거야. 웬만하면 기록 단축을 하실 거고요. 그리고 꿀밤이와 자루의 방송에 와서 일 등을 하실 수도 있겠죠. <laughs> 제일 그게 포인트죠. <laughs> 그리고 중요한 게 뭐냐면 그 빨간 색깔 구간에서 썼던 월 홉 지름길 있잖아요. 그거는 한번 떨어지더라도 다시 올라와서 역전을 할 수가 있어요. 한 번 더 도전할 수 있는 기회가 있다는 거. 거기를 그냥 빨간 색깔을 맞으면서 지나가는 사람은 어차피 피를 채워야 돼가지고 다음 구간에 못 지나가고 가만히 서 있거든요. 그래서 내가 떨어졌어도 다시 올라와서 재도전을 해가지고 성공을 해서 넘어가면 역전을 할 수가 있어요. 그렇게 자루가 한번 이겼었거든요. <laughs> 너무 좋았어. 그럼 오늘 지름길들이 유용하셨다면 좋아요, 알림 설정, 구독까지 꼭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그럼 안녕!